오늘 수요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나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다니엘서 1장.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유다가 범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다. 네, 이스라엘에서 데려온 사람 중에서 왕족, 귀족, 흠이 없다 했어요. 용모가 아름답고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한 익숙한 사람들을 데려다가 이들을 관료로 쓰려고 합니다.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 유다 자손 다니엘과 하나냐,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라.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 미사엘은 메삭, 아사랴는 아벳느고라고 하였더라. 바벨론 시기로 이름을 개명했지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결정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 여기가 비록 바벨론이지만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결정합니다. 왕의 음식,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한다. 이것은 우상의 신전에 바쳐졌던 음식들입니다. 바벨론 신에게 바쳐졌던 그런 음식들이지요. 그래서 이런 우상 숭배에 드려졌던 그런 음식을 먹지 않겠다. 이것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환관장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 이 결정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조체하여 같은 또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환관장은 다니엘이 음식을 먹지 아니함으로 얼굴이 조체해져서 왕 앞에서 자기 목숨이 위태롭게 된다. 내가 잘 먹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책임을 나한테 왕이 물을 것이다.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하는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다니엘은 10일 동안 시험해 보라는 것이죠. 왕의 음식을 먹지 않은 사람들과 우리처럼 이제 이 왕의 음식을 먹지 아니하는 사람들, 그렇지만 왕의 음식을 먹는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였다. 열흘 후에 이 다니엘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얼굴이 아름답고 살이 더 윤택해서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보다 훨씬 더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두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았더라. 하나님께서 이 두 소년에게 학문을 주셨습니다. 서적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지혜를 주셨습니다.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이 네 명의 소년들은 하나님의 큰 은혜로 정말 놀라운 지혜와 명철의 사람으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 바벨론 땅을 통치하는 사람들이 되었지요. 실제로 수상이 되어서 그 땅을 통치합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 땅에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되겠습니까? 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명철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비전으로 충만한 그런 자녀로 양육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를 양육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또 자녀를 정말 사랑하고 자녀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지요. 그리고 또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도 훈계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규범이지요. 우리가 이것은 이 도를 넘어섰을 때, 우리가 이 악한 일을 하였을 때, 죄된 행동을 하였을 때 분명히 바로잡아서 이것을 못하도록 금해야 됩니다. 착한 일, 선한 일, 좋은 일, 유익한 일은 우리가 하도록 자녀들을 격려하고 권면하고 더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지만은 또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갔을 때는 분명하게 훈계하고 아니라고 선을 긋고 자녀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하고 너희 유익을 위해서 이 선은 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 자녀들이 이 죄로부터 벗어나도록 교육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때리는 것, 맞는 것도 기분 나쁜 일이지만은 이 때리는 것은 옳지 않은 것이죠. 폭행을 하는 것 옳지 않은 것입니다. 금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 가정 안에서 또 친구들 안에서 제약된 행동은 분명하게 바로 잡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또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과 또 우정과 따뜻함, 이런 그 포근한 관계를 맺도록 정말 기도하고 유심하게 살펴서 자녀들이 이 같은 또래 아이들과 관계하는 것, 또 형제들 속에서 관계하는 것, 여기에 제약된 행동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이 꿈과 사랑과 지혜와 명철의 아이로 자라가야 됩니다. 요즘은 또 교육열이 대단히 한국 사회가 높은데요. 경쟁하는 교육열이 무서울 정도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무한 경쟁 교육 속에 자녀들을 우리가 무한 경쟁 속에 그냥 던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사회가 아무리 무한 경쟁으로 치닫고 있지만은 자녀들에게 이 다양한 분야 속에서 너가 이 하는 분야를 할 수는 없고 한 분야는 하나님께서 잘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셨다. 이 다양한 분야에서 한 곳은 너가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다. 이런 마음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선물을 찾아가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코칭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교육에서도 우리가 자녀들과 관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지혜로 교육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가 추구하는 그런 무작정인 무한 경쟁으로 자녀들이 치닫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럼 자녀들이 파괴될 수가 있어요. 정말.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들을 격려하고 우리가 교육하는 것, 공부하는 것 속에서 우리가 무한 경쟁에서 승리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걸 통해서 너 자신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부할 수 있는, 사회에 정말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너가 터득하고 훈련해가는 이 과정으로 우리가 자녀들을 교육해야 될 것입니다. 이 공교육, 교육의 목표가 이 무한 경쟁에서 1등이 되는 것이 교육의 목표는 아니겠죠. 우리 자녀들을 그냥 반에서 1등하고 최고의 대학, 최고의 명문대학 보내는데 집중한다는 것은 정말 이 무한 경쟁의 세상의 이 관습을 따라서 자녀들을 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희생되는 거겠죠. 이것은 너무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 나라의 철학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자녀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서 견고하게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신뢰하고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격려하고 코칭하고 든든하게 우리가 지원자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 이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방인이죠. 그래서 이 바벨론 땅에서도 이들은 이 통치자로서는 위대한 영광을 누렸는데요. 이들이 어떻게 해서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렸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충만했던 것이죠. 어릴 때부터 토라, 이 모세 오경으로 훈련받았던 사람들입니다. 모세 오경을 읽고 또 듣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훈련이 되었던 사람들이죠. 우리가 이 자녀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양육한다는 것은 대단히 소중한 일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가정 안에서 가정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가정에서 가정 예배가 회복돼서 이 하루에 일정 시간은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회복되는 건 중요하죠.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모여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또 손자, 이 전 세대가 모여서 이 토라를 읽고 또 토라대로 축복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자라가도록 가정을 세우는 그런 역할을 가정에서 충실히 감당이 됩니다. 가정이 그 일을 감당하거든요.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가 이 정말 줘야 될 가장 귀한 선물은 많이 있지만은 성경을 주는 것만큼 더 귀한 선물은 없겠지요. 이 성경을 읽게 하고 보게 하고 깨닫게 하고 적용하게 하는 것은 어릴 때부터 이 부모님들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붙잡고 매일 일정량 말씀을 같이 읽고 또 들려주고 또 말씀대로 적용하고 순종하는 이 작은 날마다의 이 경건의 훈련이 우리 가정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이것을 하는 가정. 이것은 보통 이제 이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하면은 정말 복된 일이지만은 그리고 이것을 주로 어머니가 감당하죠. 어머니가 감당해서 이 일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여성 교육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여성들의 손을 통해서 자녀들이 양육되기 때문에 여성들을 교육하는 일을 굉장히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머니가 자녀들을 붙잡고 이 날마다 일정량씩 성경을 읽게 하고 또 성경을 들려주고 해석해주고 이것을 삶에 적용할 수 있는 훈련을 해가는 것이죠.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훈련하는 것입니다. 귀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의 잔치가 될 것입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먹고 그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꿈나무로 자라가는 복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니엘서 1장에서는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대가 참으로 험악하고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교육할지는 우리 부모들에게 큰 숙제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자녀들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축복하고 매일 어릴 때, 정말 어릴 때일수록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붙잡고 이것을 묵상하고 적용하고 깨닫게 하는 훈련을 자녀들과 같이 나눕시다. 이것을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합시다. 그리고 청소년 때는 더 중요하고요. 청년이 되기 전에, 성인이 되기 전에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이 초등학교, 청소년, 청년으로 자라가는데요. 우리가 초등학교 청소년 시절에 하나님 말씀으로 아이들을 양육하지 못한다면은 그럼 청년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아이가 하나님 말씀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니겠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어릴 때 부모의 권위가 정말 강할 때 이 아이들을 붙잡고 이 초등학교 때부터, 특별히 청소년 시절에는 더욱 그렇고요. 매일 일정량씩 하나님 말씀으로 아이들을 먹이고 적용하고 해석하는 것 굉장히 소중한 일입니다. 영적인 양의 양식을 받기 때문에, 영의 양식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우리가 이 몸의 양식을 매일 세 끼를 먹잖아요. 영양실조에 걸리면은 그 사람의 비참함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기근으로 죽어가는 사람, 기아로 죽어가는 사람 끔찍하잖아요. 이 음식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 끔찍합니다. 우리가 영의 양식을 날마다 먹지 않으면은 우리는 영양실조에 걸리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기근, 기아 상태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날마다 영의 양식을 공급해 주지 못하면 우리 자녀들이 영적으로 기아 선상에 헤매고 말겠죠. 그리고 온갖 세상의 것들로 그들의 영혼이 가득 차고 말겠죠. 이게 너무 커지면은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이 불가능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또 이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지만은 이 시대에 소망이 무엇입니까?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또 말씀으로 양육받는 것, 그리고 날마다 우리 자녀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 말씀에 힘을 얻는 사람들이 되는 것, 이것보다 더 귀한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될 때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이 아무리 제약된 바빌론 땅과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자녀들을 이 땅을 통치하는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은 위치에 반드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나무라는 주제로 진행하는데요. 우리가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고 세우고 이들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충만한 아이로 성장시키겠다는 우리가 이 믿음으로 각오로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날마다 아이들을 말씀으로 먹이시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걸어갑니다. 우리에게 소중한 자녀들을 맡겨주셨는데 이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양육할지 정말 우리는 답답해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교육은 정말 무서울 정도로 전쟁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위치에 오르기 위해서 정말 정말 죽을 것 같은 경쟁을 하는 무서운 사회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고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격려하며 이 자녀들이 하나님 주신 지식과 지혜가 뛰어나서 정말 이 땅을 다스리는 지도자의 위치로 하나님이 세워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 자녀들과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적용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훈련을 할 수 있는 귀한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름 성경학교 다가옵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녀들 보내주시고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의 부모들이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겠다는 귀한 결단을 하는 복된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